할렐루야, 다소니커뮤니티 매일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진리의 서기 여섯 번째 시간, 빛으로 란 제목으로 오늘 묵상 함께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오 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묵상은 오 절에서 칠 절까지 이어지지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기 위하여 묵상의 본문을 두 부분으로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오 절을 함께 살펴보며 내일은 육 절과 칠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우리 예수님은 성도를 가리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십니다. 등경 위에 빛이 숨길 수 없는 것처럼 너희는 등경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우리의 임무를 말씀하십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즉, 예수 믿는 성도와 교회는 세상 앞에 숨겨질 수 없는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된 존재라는 것입니다. 성도와 교회는 세상과 구별되어 거룩해야 합니다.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내는 존재여야 합니다. 그게 우리들이며 우리의 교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본문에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라고 말씀하는데요. 즉, 사도 요한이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고 만지고 주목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인데 그것을 소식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소식이란 말이 본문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실마리가 됩니다. 여기 소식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앙겔리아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신약 성경에서는 오직 이 구절과 요한일서 삼 장 십일 절에만 사용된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뿌리는 앙겔로스란 단어로 보냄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할 때 복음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유앙겔리온이란 단어입니다. 이 유앙겔리온과 본문 오 절의 소식이라는 앙겔리아는 단어의 뿌리가 같습니다. 둘 다 앙겔로스에서부터 온 말입니다. 더 주목할 것은 일 장 이 절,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우리가 전한다 라는 이 전하다도 뿌리가 앙겔로스라는 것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일 절에서 사 절의 생명의 말씀에 대해 듣고 보고 자세히 보고 만진 그 소식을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고 선포함으로써 사도 요한이 오 절에서 전하는 소식은 곧 복음이란 것을 우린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복음이 우리와 사귐이란 문제로 연결되어 우리가 여태까지 묵상했던 앞단락 일 절에서 사 절의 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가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기 위한 것이고, 그 사귐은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리는 그러한 은혜라고 말씀했습니다. 바로 그 사도 요한이 보고 듣고 주목하여 만진 그 소식, 그 복음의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도 요한이 보고 듣고 주목하여 만진 그 소식, 그 복음의 첫 번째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빛이란 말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속성이며 요한일서 복음의 내용의 첫 번째를 차지하는 중요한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빛이라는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습니다. 그런 우주에 하나님은 혼돈한 세상의 질서를, 공허한 세상의 채움의 창조를, 그리고 어두움 가운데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이런 혼돈하고 공허한 우주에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부여하신 창조의 질서가 바로 무엇입니까? 빛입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는 혼돈하고 공허한 그러한 우주에 하나님은 가장 먼저 흑암을 몰아내는 빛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을 먼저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온갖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빛을 먼저 창조하셨습니다. 이 빛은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등장하는 하늘의 광명과는 다른 빛입니다. 태양과는 다른 빛이란 것입니다. 이 빛을 어떤 빛이라 해야 할까요? 흑암이 깊음 속에 있었던 칠흑같이 어두운 우주를 비추는 빛. 아마도 이 빛은 태양과 우주의 배후에 존재하는 근원적인 빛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무질서하고 칠흑같이 어둡고 음습한 온 세계에 빛이 비추었을 것을 말입니다. 그 빛은 하나님께서 주신 최초의 질서이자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은 태초에 계셨던 로고스, 곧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일 뿐만 아니라 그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 선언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타락한 인간들의 어두움을 몰아내는 생명의 빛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아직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믿으라. 그리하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일은 빛의 자녀가 되는 것이라 설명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입니다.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거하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세상, 그 세상을 성경은 여러 곳에서 어두움과 빛으로 대조시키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셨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이 빛이란 말씀은 어두움을 몰아내는 생명의 참빛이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빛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어두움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분이 거룩하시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빛이란 것은 죄와 함께 공존하실 수 없는 분이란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게 웬 불행한 소식입니까? 그 생명, 그 어두움을 몰아내는 빛이 어두움에 비추었는데 그것을 빛으로 올바르게 깨닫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타락한 인간들의 불행입니다. 빛이 비추었는데 어떻게 깨닫지 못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이들이 다른 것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빛을 빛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될 때 포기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님과 종교 지도자들과 쭉 대립구도로 나오는데요. 종교의 기득권자들은 자신들이 가진 종교 권력과 성전의 이권이 사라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물론이요, 죄를 사모하는 사람들, 죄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 빛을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요한 일서는 근본적으로 성도가 세상의 빛이라는 것을 전제로 시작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땅에 오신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할 때 빛이신 주님이 우리 속에 거처를 정하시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성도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바로 빛의 자녀처럼 살아내는 것입니다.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천명하십니다. 이 말은 성도가 세상의 어두움을 몰아낼 빛이란 말씀입니다. 빛이 가는 곳에 어두움이 물러가야 하는 존재가 바로 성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신분의식을 분명하게 가져야 합니다. 성도가 빛이라면 세상은 어두움입니다. 이 말은 그 어두움을 밝혀야 할 책임이 성도에게 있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빛으로서 성도는 복음의 맑은 물을 세상에 공급할 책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세상과 관계 속에서 성도가 중보자적인 위치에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성도는 세상의 빛입니다. 열방을 비추는 빛으로 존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현재 빛된 삶을 살고 있지 못하고 복음의 맑은 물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고 있지 못한다면 나를 현재 어둠에 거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께서는 그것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어둠에서 빠져나가게 할 지혜를 주십니다. 빛 되신 하나님은 우리가 빛으로 나오길 간절히 원하십니다. 빛된 삶을 살길 간절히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을 읽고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샬롬.